곧 여기 폭발이야. 빨리 떠나야 해. 빨리 나가자. 그래. 소녀맨 빨리 와. 아니, The Emperor. 안 돼. 망토. The Emperor. 괜찮아, 현민아. The Emperor 보냈을 거야. 고마워, 스티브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모두 각자의 세계로 보내줘. 얘들아, 모두 일어나. 스크래치맨, 글라이더맨, 배트맨, 나이트윙, 아이스맨, 배트걸, 토르, 스파이더맨. 수고했다. 모두 수고했어. 이제 모두 끝난 건가? 그런 것 같은데. 아니, 아, 맞다. 애들 앞으로 좀. 으쌰, 너희들 괜찮아? 아니, 안 괜찮아. 빨리 이것도 풀어 더 해줘라. 없었다. 괜찮아? 이제 물에 들어가시죠. 그런 너희를 왜 줍니다. 아니, 블루비틀, 레드비틀, 너희들 어떻게 연구소에 저거, 아, The Emperor 망토를 봐. 망토가 부서져서 리벤. 그리고 새로운 애를 그게 뭔데? 뭐야, 저 녀석들? 근데 어디서, 아니, 장미? 카이, 콜, 알렉스, 로빈, 너희들 왜 여기에?